안 해도 돼.
하고 하지.
나 제일 생각났어. 그래서 내가 제일 먼저 생각났어.
다행이다.
어.
정말 생각나.
음.
정말. 아이, 또 아니, 무슨 넘어가, 얼른 하나 답답해.
웃는다, 웃는다.
사람을 말려 죽이려고 해.
말렸다.
나는 더 내가
간단하게 이런 거 제일 싫어한다고.
어떻게 나오나 더 그래.
그래서 원래 언니 놀리는 게 딱 붙었다고. 한 거야.
또요 먹어.
빨리 잘 아는 거야, 언니.
근데 특히 이런 거. 줘.
아니, 진짜?
어?
대답도 안 해.
어.
못 들은 척 얘도 안 가잖아.
달라고 막 나한테 애 같아, 애 같아.
대답도 안 한다고.
깔짝깔짝 숨 넘어갈 때.
깔짝깔 넘어갈 때, 땀 등에서 땀 날 때, 이제 얼굴 벌게지고 홍조증이 돌 때,
식은땀 나고, 벌게지고, 막 혈압이 막 상승하고, 막, 곧 숨 딱 쓰러지기 1분 직전 딱 해.
그럴 때 숨 넘어가기 직전에 웃으면서 뭐, 왜? 이러면서. 아니면은 그때 그래, 그래, 막. <laughs>
이게 어디 가더라?
어? 여기 가서.
이렇게 그리고 어디로 가?
어. 그 다음에 넘어가.
어디로? 어? 다 넘어갈 수 있어?
아산으로 가고.
아까 밑에 브릿지 있었잖아.
나 정말 길을 모르는 거야.
나 솔직히 여기 있으면 모르면 혼자 실버 타고 올라갈 뻔했어, 아까.
아니, 나 뭐 길을 <laughs> 아까 실버 타고 올라 굴러 내려와서 <laughs> 실버에 서 있어.
<laughs> 혼자 없어졌어. 물러내려서 실버로 가고 있어.
<laughs> 간단한 걸. 정말 모르겠어. 그래서 계속 물어보는 이유가 있는 거야. 아, 정말 불안해. 나 혼자 어디 희한한데 이 꼭지 깔딱고기 넘어가 있을 것 같단 말이야. 요요대로.
애기 아니야, 애기.
꼬마야, 꼬마. 어.
이게 재밌는 거야, 지금.
이거 봐. 오, 애기 봐.
이거 완전 꼬맹인데?
다리 봐. 나랑 언니, 우리 옷 똑같아. 역시 주니어야.
어, 쟤 몇 살이야? 완전 꼬맹이야. 완전 귀여워.
4살,
대여섯 살.
4살?
4살, 4, 5살,
대여섯
이제 잘 뛰어다닐 정도.
6살까지는 안 되고, 4, 5살.
다섯, 여섯 살.
6살은 아니라고 봐.
올해 5살 됐고 올해 5살.
안 되겠다. 진짜 빨리 나야겠다.
너무 젊을 때가 아니고.
응.
내가 항상 얘기하지만 부모가 어찌냐에 따라서
근데,
그냥 속으로 치고 있어. 아빠가 내려가니까.
아빠가 가자 그러고.
왜 봄에 눈물이 이렇게 반쯤.
응. 그럼 내려가면 이렇게 젖혀가지고 눈물 따라 버려야 돼?
어. 근데 걔 옷 진짜 귀엽다. 이거 작으니까.
근데, 뭐든지 다 짝으로 다 귀여워.
완전 귀엽다. 그렇긴 하지. 그래서 하긴 하는데 못 하지. 예, 맞아. 모든 사람이 저렇게 타면 얼마나 좋을까? 저거 거기 중간에서 찍지 말란 말이야. 나 진짜 고기가 너무 나 떨어져 있어.
딱 그리고,
오빠도 못 참고 손이 안
어차피 똑같은 길 다 요거 슬로프 가다 본다고 해도.
그러니까 머리 눈은 앞으로 가고 있어도 머리 떨어져 있어. 뭔지 알지? 눈만 튕겨뜬 거야.
눈을 고개 그냥 서서 타, 서서 타봐. 그래, 약간 너무 앉아서 타는 건 하거든?
어, 맞아.
좀 서서 타봐.
무서우니까.
편하게 우리 좀 서서 타라고 해야 될 것 같아. 앞에 보고 그냥 서서 타봐. 아니면 언니처럼 뒷등지고 똑바로 서갖고 한번 빨강하는 거 해봐.
와! 와! 생각만 해도 와! 무서워져?
느긋하게 들어봐.
이게 내 팔이 제일 어려워.
그래서.
제일 어려워. 차라리 외부 팔을 처음까지 접으는 거야. 네, 저건 못 타. 10m도 못 가 있더라고, 10m도.
동선이 어디 있는데?
여기서 기다릴게.
이렇게 오빠 있어요?
이게 얘들이 사람들이 사람들이 이렇게 핑크한 게 이렇게 치지 못하고 이렇게 뒤로 이렇게 이렇게 당기는 거야. 우리 나비랑 비슷한 거야. 똑같아, 언니 타는 거.
뭐 불가능 아니야?
여기서는
근데 여기 내려면 저 밑으로 내려와야 된다.
여기 내려가는
근데 김성 씨가 저기 있어.
여기 우리들이 이쪽 내려가는 거 우리 돌아서 내려갈래?
돌아서 가자.
이게
어디 갔어, 아까 그 아저씨는?
기다리고 있어.
기다리고 있어?
같이 사진 좀 찍었으면 좋다고 그러더라고.
그쪽으로 오게 하지 뭐. 이제 올라올 거예요.
에?
예.
오, 카메라도 달고.
예.
사진 좀 잘 찍어드려봐.
예. 아, 안개가 끼어가지고. 근데.
어이구, 안개가 꼈네.
예. 아.
유영이를 기다려야 돼.
아.
내가 먼저 내려가. 너 왜냐면 만날 거야. 너 내려가면 만날 거야. 야, 그러니까 얘 좀 책임져라.
아. 어?
아니, 사진 찍어야지.
그러니까 얘 좀 책임져.
여기 좀 사진 좀 찍어드리고.
우리 유영이, 아니에요. 유영이에서 내려오면 만날 거야.
아, 오케이. 준비되면 내려가세요.
내려가. 박명수, 화이팅!
아, 언니한테 전화 왔다. 그 언니한테. 아까 유영이 전화가 안 됐더라고. 그래서 내가 다시 받아놨어.
잘했어.
근데 여기서 먹는 거는 뭐야?
드래곤 플라자.
거기에 사람들 막 짝짝짝 붙을 텐데.
아니, 거기 말고 드래곤 플라자도 있잖아요.
그러니까 신발을 벗어야지, 신발을.
응.
그럼 어떻게?
한 5분 이상은 기다려야 될걸?
원래 지금 11시 넘어가서 내려가면 한 11시.
야, 안 보여가지고.
응.
밖에 안 보여서 위험해.
어.
아니, 아직 방송은 안 끝났어요.
안개 많게서 너무 크게 돌지 않더라도 어느 정도 돌고 이렇게 해서, 아까처럼 너무 겁내지 말고.
그럼, 아니, 사실은 원형만 타고 올라갔는데, 그러니까, 그게 어디 나가서 드시려고 하시는데, 안 되잖아.
안에서 먹자 그래, 안에서.
아이,
안 돼?
처음에 의견은 일단 알았어.
전화해볼까? 올라오고 있는 거? 나 먼저 내려가?
알았어. 어떻게 할 건지 얘기해줄게.
어.
어? 응, 끝난다면.
여기서 얘기해서 문자 넣어줄게.
야, 유영이 온다.
장소를 정하면
유영이 온다.
예.
언니가 그쪽으로 온대요.
아, 여기 온다. 여기.
근데 저희가 용평 밖으로는 못 나가고 여기 안에서만 먹어야 될 것 같아요.
예, 예. 오케이.
그래요.
그러면은, 일단 유영이
유영이 온다. 어디야, 어디?
저 내려.
내렸어?
점점 힘들겠다, 영상은.
예.
그럼 출발해?
몇 시간에.
출발하고 이제 출발.
가세요. 그러면 저기, 그 유영이랑 해가지고 내려와.
얘기 좀 해볼게.
어. 오케이.
이거 천천히 내려가야 돼요.
예. 예. 선생님 가세요.
배를 갔어?
야, 이거
<laughs>
잘 타신다.
아이고, 나 <laughs> 뒤따라오다가 미끄러졌어.
아, 그래?
<laughs> 한번 미끄러져. 그래도 스키가 안 벗어졌어.
진짜 이쁘게 잘 타시네. 응? 1년 반 어떻게.
어.
야, 현서가 하는 거 봤지?
와. 야, 어디 갔어?
아? 저 위에 다 있잖아. 이쪽에 다 있어. 자,
야, 너 아까 전화가 안 찍혔대. 그래서 내가 전화가 안 됐대. 전화.
차,
나 내려다 미끄러진 거 봤어? 아씨.
너 넘어졌어?
아니, 이렇게 옆으로.
예, 우리 일찍 가려고요.
아이고, 손차.
예.
몰랐어요. 다 여기 계세요? 아니, 저쪽으로 가셨대요.
아, 이거. Wonderful today.
예.
자, 출발.
자,
신동 출발.
방불수 날아가.
야, 너 빨리 내려가.
아, 아빠 먼저 꽂아.
아니, 같이 타게.
어, 어.
아니야, 얘는
좀 속도가 늦으니까.
내가 대충 따라갈 테니까.
어.
어디서? 이거 여기 이거 점심을 어디서 드세요?
저희는 저기 걔네 스낵에서.
스낵에서? 그냥 드시죠?
예.
저희도 그렇긴 한데 저희는
아, 근데 저희 때문에 괜히 나가서 그런 거 드셔야 되는데.
아니 그게 아니라 점심 이것만 더 와가지고.
그러니까요.
자,
그래.
뷰티풀, 뷰티풀. 야, 오늘 또 유튜브 봐야 되겠네. 유튜브 봐야 되겠네. 이거 아주. 야, 그럼 우리의 신종에다 올려놓을 거지?
자, 가세요.
언니 연락은 하셨어요? 저희 만났다고?
쉬었다 가죠.
만나기 한 거 같아.
어?
그래서 밥 먹자.
그래.
아니, 쟤네는 뭘 먹어야지.
걔는 먹어야 되고.
먹어야 되니까.
그래서 내가 사가지고 먹자.
우리는 그리고.